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21세입니다. 배틀메이지 간단한 수로 빌드 시작하겠습니다. 시퀀스는 3개를 사용합니다. 여축 시퀀스, 극딜 시퀀스, 중극딜 시퀀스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입장은 40초 뒤에 진행을 합니다. 오라는 본인이 중간에 중극딜 쓰고 나서 바로 다크오라로 바꿀 수 있으면 디버프, 못할 것 같으면 다크오라로 입장해주세요. 1필 두 번째 거 터지는 거 보이면 다크 제네시스 눌러주시고 입장은 중극딜 시드링으로 입장합니다.
3, 2, 1.
스타트에 맞춰서 바로 중극딜 해주시고 1필 터지는 거 보고 다크 제네시스 눌러주시면 됩니다. 밑에는 그래서 거의 할 필요 없어요. 괜히 하다가 딜 밀리는 게 더 큽니다. 다크오라 전환, 킹파 쓰고 어센트 한번, 알터 깔 준비, 알터 깔고 다음에 1필 터지는 거 보고 독재랑 킹바랑 인펜트리까지 쓰고 하고 요거 두 번 쓸 거예요. 바로 연달아 이렇게 시드링 스위칭 미리 해주셔야 되고요. 원래 오라 끝나고 바로 했었어야 되는데 약간 늦어도 괜찮아요. 네, 메어축고 돌죠. 알터 미리 깔아주시고 바로 지금! 그러면 이제 일격필살에 알맞게 써줍니다. 알터 리필. 아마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간단하게 시퀀스 위주로 된 수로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배틀메이지 간단 수로 빌드였고요. 이거 참고해서 다들 좋은 점수 뽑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